결혼을 하게 되면 이제 부부가 되는데요. 부부라고 하는 것은 남자와 여자가 하나의 부부가 되잖아요. 그러면 남자와 여자가 하나의 부부가 된다고 하는 것은 거기에는 뭐가 있을까요? 권리가 생기고 또 의무가 생기겠죠. 그러니까 이제 권리라고 하는 것은 그 남편이 아내에게 원하는 거죠. 그리고 아내가 남편에게 원하는 것이고, 의무라는 것은 음, 남편이 남편으로서 아내에게 행동을 해줘야 되는 것이고, 또 아내로서 남편에게 행동을 해줘야 되는 게 의무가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렇게 살다 보면 이제 좋을 때도 있지만 나쁠 때도 있고 하니까요. 그래서 부부에게서 개인으로서 자유는 얼마나, 얼마나 합당한가. 그러니까 여기서 충돌되는 것이 부부의 권리와 의무와 또 개인이라는 게 충돌이 되네요. 한번 적어볼게요. 저 이걸 이제 한번 해볼게요. 부부의 권리와 의무. 이건 부부 문제잖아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개인의 권, 개인의, 개인의 자유가 또 나오잖아요. 개인의 자유. 개인의 자유. 개인의 자유가 나오네요. 그럼 이제 부부하고 개인이 있네요. 그럼 이제 그런 게 있고 권리하고 의무하고 자유가 있네요. 권리, 의무, 자유. 여기는 부부고 여기는 개인이네요. 그런 게 지금 있네요. 참 오묘하죠. 이 부부 사이에서 개인의 자유와 부부의 권리와 의무, 이건 참 오묘하거든요. 사람으로, 사람 일상에 살 때 이렇게 이제 직장을 잡고 결혼해서 부부로 사는데요. 어, 부부로 살아가는데 우리는 그 매우 이상하죠. 국가가 혹은 국가는 이제 그 의무, 국가의 의무가 있고 또 직장에서 의무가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의 그 법적 구속력, 그 돈을 받고 수익을 발생하는 그런 그 지역에서는 매우 첨예하게 이게 뭔가의 그 어, 법칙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부부에게는 제가 지금 부부 권리 의무를 만들었거든요. 부부에게는 묘하게 방치된 꼴입니다. 근데 여기는 참 좀 안타까운 게 있는 것 같아요.
국가, 기업, 이쪽은 이제는 뭐죠? 그러니까 어떤 개인이 필요한 거잖아요. 개인이 필요한 거거든요. 부부가 필요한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 한 사람이 살아갈 때, 이래 성인으로 살아갈 때 개인으로 살 때와 부부로 살 때가 혼돈이 되거든요. 헷갈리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국가든 기업이든 여기서 요구하는 것은 한 사람의 개인의 역량을 요구하고 있고, 그다음 부부로 요구하는 것은 부부 사이는 뭐죠? 부부 사이는 사랑이잖아요. 러브. 그 다음에 이, 그러니까 개인은, 부부가 됐다 할지라도 개인의 역할이 필요하거든요. 국가, 기업, 국가 기업의 국가로서 뭐 공무원이든 군인이든 뭐 이렇게 있고, 기업은 뭐죠? 직장인이라고 하죠. 직장인. 이 직장인은 개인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러면 직장인, 그러니까 우리 부부인과 동시에, 부부인과 동시에 개인이거든요. 다시 말하면 부부로도 살고 직장인으로 살아, 산 거예요. 살아가야 되나요. 근데 우리는 여기서 이제 또 문제가 생기죠. 과연 부부, 이렇게 직장 생활하다 보면 이제 직장의 어떠한 그 매우 중요하게 바쁘고 그러면서 이제 로드가 걸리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아주 쉽게 이게 침해가 당하는 거예요. 침해. 침해가 돼요. 그러면 직장인으로서 개인이 부부를, 부부를 침해하고 있거든요. 개인이 부부를 침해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러게 되면 이제 문제가 생기죠. 부부라, 부부 입장에서는 직장인이 부부 역할을 할 시간이 있잖아요. 부부의 시간. 그러니까 부부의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았지만 부부의 시간은 뭐죠? 집에서, 가정에서 함께 먹고 자고 애들 키우고 이거잖아요. 부부의 시간. 그러면 이제 부부의 시간과 개인의 시간이죠. 개인. 이 개인의 자유, 개인의 자유 시간과 충돌하는 거죠. 부부의, 부부의 권리와 의무와, 권리와 의무와 개인의 자유가, 개인의 자유가 충돌하는 거죠.
이게 상당히 이제 그 성인으로 살아갈 때 그 중요하거든요. 무리하게 이렇게 한쪽을 이렇게 개인으로 많이 살아버리면 이게 부부가 위축되거든요. 바람직한 것은 부부가 강하면서 개인으로 사는 게 바람직한데요. 개인이 강해가지고 부부를 위축하게 되면 문제가 생기게 되거든요. 개인이 강화시키면 개인의 자유, 이 자유라는 것은, 이 자유는 위험하거든요. 위험해요. 부부의, 부부의 뭐에 위험하냐면 부부의 몰입에 위험하는 거죠. 부부의 몰입. 자유는 부부의 몰입. 이거를 못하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가 부부싸움을 하게 되면 나는 나는 하거든요. 무서운 거죠. 지금 우리 이 사실은 우리, 우리가 살고 있는 어느 공간이든 다 적용될 것 같습니다. 어, 그, 참 어렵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은 논리, 이게 모든 사람 마음속에는 부부로서 잘 살고 싶거든요. 근데 실제 상황, 상황 속에서는 개인이 자유를 누리고 싶거든요. 그러면 개인이 자유가 뭐냐면 개인이, 개인으로서 자유가 무한되면 부부는 제로거든요. 제로. 그렇잖아요. 개인의 자유가, 자유가 구속을 받아야 부부가 되거든요. 부부. 그런데 우리는 그렇거든요. 저도 최근에 싸웠는데 이 문제가 고민이죠. 이 부부는 직장이 같지 않거든요. 대부분 부부는, 부부는 직장이 같지가 않아요. 직장이 달라요. 물론 농촌에 같은 경우는 또 부부가 같을 수 있지만 직장이 다르기 때문에 이 직장이 다르다는 것은 결국은 부부로 살지만 자유거든요. 자유. 개인으로 살거든요. 개인. 그래서 개인으로 사니까 개인은 무한대의 자유를 누리고 싶거든요. 가족이, 그, 그 무한, 개인의 무한대의 자유는 무한대는 결론적으로 가정이 무한대로 일이 된다는 거잖아요. 가정이 피폐해지는 거죠. 피폐해지는 거죠. 이 논리가 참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지 참 고민스럽죠. 그런데 이 개인의 자유는, 개인의 자유는, 이 개인의 자유는 욕심이거든요. 욕심.
근데 이 가정은, 부부는 희생을, 희생이거든요. 권리하고 의무는 뭐죠? 둘 다. 부부로서 권리는 그거죠. 나 집에 있어. 이제 직장 끝났으면 와. 이게 권리거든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개인의 자유죠. 야, 나 바빠. 나 일이 좀 남아서 일을 해야 돼. 이거죠. 이 부부의 권리 중에 권리는 집에 와. 같이 저녁 먹자. 이게 권리죠. 어떤 부부의 권리인데 개인의 자유는 나 바빠. 혼자 먹어. 혼자 저녁 먹으러. 이, 이거죠. 이렇게 되면 이제 문제가 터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 개인의 자유가 우리는 그 어떤 수익과 연결되죠. 개인의 자유는, 개인의 자유는 이 자유는 수익과 연결되죠. 수익과 연결되다 보니까 이 부부의 권리에서 권리가 침해받는 거죠. 부부는 당연히 시간이 끝나면 같이 이렇게 밥, 저녁을 먹는 거, 그게 부부의 권리거든요. 그리고 의무는 당연히 이 자유를 제한하죠. 스스로 자유를 제한해서 권리를, 부부의 권리에 대해서 의무를 해줘야죠. 그러니까 이 의무가 사실, 그런데요, 의무, 누가 무엇을 해도 의무는 지지 않지만 부부니까요. 이 부부는 신체 구조, 신체 구조에 따라서, 그리고 역사성 따라서, 그 문화에 따라서 역할이 있잖아요, 역할. 그러니까 남자는 이제 수렵도 해야 되고 농사를 지을 때 강하니까 바깥일을 했고, 여자는 좀 연약하니까 집안일을 했거든요. 이걸로 기준을 삼아야 되는데, 이 의무에 대해서 이 자유가 침범하는 것도 뭐냐? 개인적 자유를 주장하는 거죠. 이 개인적 자유, 부부의 자유가 아니라 개인적, 부부의 권리 의무가 아니라, 아니, 그러니까 개인의 자유가 부부를 침범하는 거죠. 침범. 권리, 이 의무적으로 침범하는 거죠. 너는 뭐하냐, 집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너는 뭐하냐, 집에서. 그러게 되면, 그, 권리도 침해받고요. 복잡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집에서 한쪽 있을 때, 너는 뭐하냐, 이거지. 너는 뭐하냐. 우리는 그런 모순 속에 살다 보니까, 이 개인의 자유와 돈이 연결되다 보니까, 이 개인의 자유, 돈, 이러다 보니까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어디가 침, 부부가 침해받는 거죠. 이 부부가 침, 침해받는 거죠. 침해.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이 이혼하는 거죠. 부부로서의 개인의 자유는 어디까지, 이 개인 자유, 개인 자유, 돈.
이것이 커지면 부부의 순수한 부부사랑, 이게 약해지는 거죠. 너무 슬프죠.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부부는 매우 약해요. 가정이 매우 약해요. 개인의 자유가 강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웃기는 거예요. 결혼을 해서 살되 결혼은 어떤 측면에서 개인의 자유에 대해서 거추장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개인의 자유에, 직장 개인의 자유는 이 결혼을 해놓고 이쪽에 부부로서의 그 권리 의무에 대해서 개취급하는 거죠. 선진국? 안 그렇거든요. 부부 사이 멋지게 살거든요. 일터보다 부부가 중요하거든요. 우리는 선진국이 잘 모르겠습니다. 소중한 부부는 그렇거든요. 부부는 개인으로서 자유를 누리고 어쨌든 이제 어떤 나이가 일정 되면 퇴직을 하잖아요. 퇴직하면 부부로 돌아오는데 이렇게 그 직장 생활하는 동안 계속해서 개인의 자유를 부과하다 보니까 부부관계가 너무 약해져서 이혼했어요. 올 데가 없죠. 슬픈 일이죠. 저는, 저도 이제 그, 그, 그런 피해를 느끼고 있는데 아마 지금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모든 부부들이 부부로서의 삶이 피폐된 이유가 이거거든요. 앞으로 더 이야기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